안녕하세요, 크라프트랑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새를 만들어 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런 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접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또 반으로 세모를 접어줄게요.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럼 여기 벌어지는 부분이 있지요? 여기를 뒤쪽으로 놓을게요. 이 앞부분 벌어지지 않는 쪽을 아래로 내려서 접어줍니다. 아랫부분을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펼치고 손을 넣어서 이대로 접어서 올려주세요. 접은 선대로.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 아까 접었던 선 한번 다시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똑같이 접은 선 그대로 위로 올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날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날개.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접어줬다가 펼쳐서 안으로 넣어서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얼굴도 완성됐어요. 이쪽을 여기 날개 끝쪽과 만나게 위로 올려주세요. 꼬리 부분. 그래서 이쪽도 펼쳐서 뒤로 이렇게 접어 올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귀여운 새가 완성됐어요. 끝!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